영국에 있는 H마트에서 온 한국음식 언박싱을 시작해볼게요. 오리온 후레쉬베리 박스가 나왔어요. 안에는 뭐가 있지? 이거는 제가 뭐 시켰는지 이렇게 목록을 쭉 적어서 쭉 뽑아서 이렇게 같이 동봉해서 보내주세요. 그 사이를 못 참고 또 박스에 들어가셨네요. 쏘야! 제가 시킨 건 요 일품 쌀이에요. 두 번째로 더 큰 박스가 도착했어요. 뜯어볼게요. 중국어가 적힌 박스가 나왔어요. 지금 이거는 사은품인 것 같아요. 이건 매실청이에요. 그리고 올리고당, 웰빙 혼합 십곡이라는 잡곡 쌀인데요. 팥! 라면! 냉장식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다 포장이 잘 되어서 와요. 이렇게 열면 일단 첫 번째로 깍두기예요. 단호박떡 진짜 완전 맛있어요. 그리고 고구마떡도 진짜 닭볶음탕 양념! 여기다 치킨이랑 감자만 넣고 후루룩 만들어도 진짜 맛있으니까 샀어요. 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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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부. 된장찌개 먹을 때 꼭 필요한 두부. 김치도 샀어요, 이번에. 김치 진짜 카레 먹을 때, 돈가스 먹을 때 김치 진짜 중요하잖아요. 유부초밥! 이 떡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바람떡이랑 꿀떡인데 제가 진짜 떡들 중에서 쌀떡도 좋아하는데 밀떡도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. 이건 뭐 제가 자주 먹는 비빔 생쫄면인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쉽고 되게 간편하게 휘리릭 하면 끝이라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쫄면 중에 하나예요. 한인마트 언박싱을 끝냈습니다. 안녕!
7은 어디 있나?
여기.
이거는 조금 핸드크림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. 이렇게 헤어 마스크가 나왔어요. 오늘 밤은 이 헤어 마스크를 써보겠어요.
Harry Potter. A record player.
It's music player.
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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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Open sesame. 여기. Tied up in tape. Time for chocolate. It is penguin. More penguin. Hurry, Santa. Do you want another snowman? Jill.
Open it, please.
Ta-da!
그저께랑 똑같은 킨더 미니 초콜릿이 나왔어요.
Jill. How many days to go, Sunny?
17 days.
Nearly there. It's Elfie.